예, 안녕하세요. 좋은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. 이번에 매입 잡았던 차량 <clears throat> 엑센트 디젤 일 점 육 디젤 스마트 등급의 차량이시고요. 단순 교환인 차량이세요. 이 차량 바로 이제 유튜브 올리고 고객님께서 보셔가지고 구입을 해주셨고요. 고객님께서는 지금 이제 모하비 타고 계시는데 출퇴근 차량으로 이제 이 차를 구입을 해주셨습니다. 아무래도 연비도 좋고 모든 세금 면에서도 다 저렴하시기 때문에 이 차를 구입을 해주셨고요. 사고는 단순 사고만 있고 뭐 이 차는 정비성은 상당히 훌륭해요. 오일류는 다 갈아입고, 그리고 저, 어, 워터펌프 교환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조인트 다 돼 있고, 그리고 지금 상태는 최상이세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외판 진단까지 다 보장을 했기 때문에 고객님께서도 이걸 보시고 결정을 해주셨습니다. 예, 멀리 당진에서 오신 점 감사드리고요. 예, 요 차는 이제 고객님 계시는 분들 당진으로 보내드릴 거고요. 이렇게 가죽 시트부터 들어가서 순정 오디오, 에어컨도 다 잘 나오시고, 키로수는 십사만 킬로대, 그리고 아마 전국 최저가로 제가 판 걸로 제가 보네요. 아무래도 당진 분이셔갖고 제가 좀 더 잘 해드렸습니다. 제가 또 처가 쪽이 당진이다 보니까, 예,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지을 거고, 고객님 계시는 당진으로 파송 출고 진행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.